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예. 감사합니다. 저희가 먼저 하시겠어요?
네?
네, 먼저 말씀 나눠보시겠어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루이스와 앤 역을 맡아버린 김수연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어, 어, 소감을 말하면 되는 걸까요?
네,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일단 너무너무 떨렸어요. 처음에 첫 곡에. 너무 떨렸어요. 막 대사도 정말 많고 가사도 정말 많고 또 약속들도 참 많고 언니랑 저랑 같이 해야 되는. 근데 그런 것들을 어, 연습을 통해서 많이 그래도 지금 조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붙여놓은 것 같아서 <laughs> 이제 열심히 앞으로 항해함에 있어서 어, 게을러지지 않는 해적이 되도록 <laughs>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
저는 잭, 그리고 메리, 그리고 케일럽을 맡은 배우 정연입니다. 어, 감사해요. 연습 때보다도, 물론 모든 공연이 그랬지만 연습 때보다도 이렇게 진짜 여러 선원들과 함께 승선을 해보니 이 작품이 왜 이렇게 사랑을 받고 또 배우들도 왜 이 작품을 사랑해서 다시 돌아오는지 어, 조금씩 더 느껴가고 있습니다. 굉장히 재밌네요. 여러분도 잘 봐주셔서 그 기운 받아서 저희가 공연을 잘 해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 <laughs> 마지막 항해까지 우리 화이팅해서 잘 달려봅시다.
아!
감사합니다. 다음 항해에서 만나요.